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슨의 어순 트레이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나요? 그쵸? 여러분들이 최근에 있어왔던 일들을 조금 더 구체적인 시간을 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오늘은요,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EBS 들어오고 나서 여러분들 처음에 몇 달간은요, 카메라 보는 것도 너무나 힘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 최근 얼마간이 아니고요, 어떠한 시점을 얘기를 해서 그때부터 처음 얼마 동안, 그렇게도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쵸? 그럼 뭔가 약간 내용이 달라질 수가 있을 텐데요. 오늘은 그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은요. 난 새로운 직원과 대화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좀 샤이했나 봐요. 어떻게 해요? 처음 몇 주 동안 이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들이 입사를 하고 그 처음 몇 달 동안, 몇 주 동안 이러한 표현을 우리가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 표현은요. 전 야근을 했습니다. 근데요, 첫 여섯 달 동안 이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입사하고 나서 처음부터 여섯 달 동안 이런 얘기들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이 일정한 시점을 하나 딱 잡을 겁니다. 이제 과거로 이제 여러분이 이제 타임머신을 타고 쭉 가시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처음 얼마 동안 이렇게 우리가 어떠한 사건을 회상하면서 얘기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요, 바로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for the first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for the first 시간 단위라고 하면은요, 그 처음부터 있었던 그 시간 얼마 동안을 의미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처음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다? 그쵸? 여러분이 어떤 시점으로 타임머신을 타고 가셔서 그때부터 얼마 동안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회상을 해주시면서 얘기를 해주시면 되세요. 어순은 지난 시간과 보셨던 거랑 비슷하지 않나요? 그쵸? 과거의 행동을 먼저 얘기를 해주시고 나서 for the first 구체적인 시간 단위를 얘기를 해주시거나 혹은 먼저 for the first 시간을 얘기를 해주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과거의 행동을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in을 써도 되고 over 써도 되기는 하지만 가장 많이 보실 수가 있는 게 for이기 때문에 오늘은 for 가지고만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첫 번째 문장은요. 난 새로운 직원과 대화를 할 수가 없었다. 요거는 우리가 이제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I couldn't 가지고 연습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I couldn't talk to 혹은 talk with the new employees 라고 하면은 새로운 직원들과 대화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라는 표현을 얘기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런데 타임머신을 타고 이제 날아가는 거예요. 어떤 시점으로. 그래서 그때부터 처음 몇 주 동안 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쵸? 바로 for the first 하고 나서 구체적인 시간 단위니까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쵸? 바로 for the first few weeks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약간 구체적인 느낌이 안 나니까 삼 주 동안이라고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돼요? 그쵸? 바로 for the first three weeks라고 이렇게도 여러분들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어떤 시점으로 타임머신을 타고 가셔서 그때부터 처음 얼마 동안 이라고 할 때는 for the first 시간 단위로 얘기를 해주시는 거 조금 연습이 필요하겠죠? 자, 그럼 두 번째 문장 한번 볼게요. 전 야근을 했습니다. 야근하다는 건 work overtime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I worked overtime 이라고 하면은 전 야근을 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근데 얼마 동안이요? 첫 여섯 달 동안 해서 여러분이 또 타임머신을 타고 가셔가지고 아, 그때 내가 아, 입사하고 첫 여섯 달 동안 엄청 야근했지, 이렇게 얘기를 하실 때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돼요? 그쵸? 바로 for the first 하고 나서 구체적인 시간 six months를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타임머신을 타고 가셔가지고 그때부터 얼마 동안이라고 할 때는 for the first 구체적인 시간 단위를 얘기를 해주시는 게 바로 오늘의 핵심이었어요. 자, 그럼 대화문을 통해서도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A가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어, 학교 일은 좀 뭐 잘, 뭐 어때? 라고 얘기를 하면서 How are things at school? 이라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뭐 학교 뭐 바쁘니? 뭐 학교 뭐 일은 뭐 어떻게 되고 있어? 뭐 숙제는 뭐 잘 내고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안부를 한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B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B가 바로 핵심 문장이 되겠죠. 야, 있잖아. 처음 두 달 동안은 진짜 바빴어. 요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처음 두 달 동안은 요거를 우리가 또 타임머신으로 그때로 우리가 날아가서 얘기를 해봐야 될 텐데 어떻게 영어로 얘기를 하시면 되겠어요? 처음 두 달 동안은, 그쵸? 바로 for the first two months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요, 두 달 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었어요. I have been busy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던 부분입니다.
자, 처, 처음 두 달 동안 날아간 거죠. 타임머신을 타고 그때로 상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처음 두 달 동안은 이라고 할 땐 for the first two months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그때로 날아가서 여러분들 얼마 동안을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How are things at school? 뭐 일 어떻게 뭐 잘 되고 있어? 라고 했을 때 어우, 처음 두 달 동안은 for the first two months I have been busy. 너무 바빴어 라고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우리가 배운 표현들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세 번째 코너 Speak Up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과 제가 직접 떠들어보는 우리 Speak Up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장 이거 배웠었네요. 처음 몇 주 동안은 새로운 직원들과 대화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고요? 그쵸, 바로 I couldn't talk with the new employees 하고 나선 for the first few weeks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우리 이 주 동안이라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그러면은 for the first two weeks라고 연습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시작. I couldn't talk with the new employees for the first two weeks. 한 번만 더. 시작. I couldn't talk with the new employees for the first two weeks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 두 번째 표현 어떤 거 배웠나요? 그쵸? 첫 여섯 달 동안은 제가 야근을 했습니다 라는 표현 I worked overtime 하고 나선 for the first six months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죠. 연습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시작. I worked overtime for the first six months. 한 번만 더. 시작. I worked overtime for the first six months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 마지막 표현은 어떤 거 배웠나요? 그쵸? 처음 두 달 동안은 너무 바빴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영어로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죠. 여러분들, for the first two months I have been busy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I have been so busy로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For the first two months I've been so busy. 한 번만 더. 시작. For the first two months I've been so busy 라고 얘기를 해주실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수업 어떠셨어요? 그쵸? 오늘은 타임머신을 타고 날아가서 그때부터 구체적인 시간 동안 얼마 동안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배워볼 수 있었습니다. 많이 연습이 필요하겠죠? 여러분들 다시 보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